빅데이터를 통해 우리 지역의 이슈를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십일월 한 달 동안 가장 많은 관심을 받은 우리 지역 민원은 무엇이었을까요? 이진철 기자가 키워드를 중심으로 정리해봤습니다.
이번 한 달 동안 전북 지역에서 가장 많이 검색된 민원 관련 키워드는 코로나였습니다. 원광대 병원에서 시작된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은 익산과 전주, 군산과 남원까지 지역사회 곳곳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여기에 노량진 고시학원에서 시작된 연쇄 감염도 전북 지역에서 발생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전북도는 전주와 익산에 적용하려던 사회적 거리두기 일 점 오 단계를 모든 지역에 확대했습니다.
우리 도는 이번 감염을 지역 내 대량 확산으로 번질 수 있는 위험한 불씨로 보고 있습니다.
도 보건당국은 지역사회 감염 분수령을 이십오일 수요일로 보고 확산을 막기 위한 총력전에 돌입했지만 확산세는 쉽게 잡히지 않았습니다. 이십오일 오전 여덟 시 기준 전북 지역 누적 확진자는 모두 이백오십칠 명으로 일주일 사이 칠십 명 이상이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전북 지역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선 무엇보다 도민들의 적극적인 개인 방역 수칙 준수가 절실합니다. 민원 관련 다음 키워드는 비행장입니다. 전주시의 전주대대 예비군 훈련장 이전 계획 발표에 김제시와 익산시가 크게 반발했습니다. 특히 김제시는 이전에도 백구면 인근으로 전주시가 추진한 항공대대 이전을 경험한 상황.
전주시는 과거 항공대대 이전 시 송천동 농산물 도매시장 동반 이전을 약속했으나 약속을 지키기는커녕 또다시 전주대대를 이전하면서 항공대대 주변에 공공청사를 이전할 것처럼 떠드는 것은 익산 김제 시민을 기만하는 양심불량행위로.
항공대대 인근 마을 주민들은 하루에도 몇 번씩 운행을 하는 헬기 소음 때문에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김제 지역에서 이와 관련된 서명 운동이 시작됐습니다. 김제 대대 이전 반대 비상대책위원회는 전주시의 협의 없는 전주대대 이전 방식과 항공대대 이전 뒤 군용 헬기로 인해 발생하는 소음으로 주민들이 피해를 보고 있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비대위는 십일월 말까지 서명운동을 진행한 뒤 국방부에 서명부를 전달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빅데이터로 보는 지역 이슈였습니다.